우와!
그렇죠.
우와! 우와!
거기가 폭이, 거기 폭이 넓어요.
상상을 못하.
폭이 넓다고.
이야, 오, 뭐라 맛이.
근데 근데 말 들어올 때 마지막에 들어올 때 그 함성 소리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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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예.
어.
롤링스톤스 공연인 거야.
우와, 모든 뮤지션들의 최종 꿈은 과천 경마장의 그 함성 소리다. 우와.
이야.
얘기 들으면서 뭔가 좀 느끼고 좀 이해되는 바가 좀 있죠?
네, 또 많이 또 얘기 들으면서 말씀 들으면서 배우고 또 저희 이렇게 마, 게스트가 여러 명 나오기보다는 그냥 혼자 차라리 이렇게.
예.
혼자 차라리 불러가지고.
네, 네,
야, 야, 대놓고
아니야.
삐진 거야, 삐진 거야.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무릎 바꿔서 하지 여기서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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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시영 씨도 대단하네.
어, 취향이 최고인데.
야, 하고 싶은 말.
왜냐면 본인도 오늘 삼 대 의혹에 대해서 풀 게 많거든요.
그래, 할 얘기 많은데.
삼 대입니까 사 대입니까 모르겠는데, 예.
어, 태원이 형 너무 오래 가니까 지금.
예. 아니, 근데 사실은 뭐 성형
어, 성형도 있고.
성형.
의혹에 대해서도 또 이름에 대한 그런 얘기들은 뭐 누구나 다 있을 수 있는 얘기인데, 거기에 또, 또 어떻게 보면 그 나이도 뭐 좀 어려 보이고 싶고 또 데뷔하는 입장에서 뭔가 좀 신선한
아이, 그건 진부해.
응.
카드를 제시하고 싶은 기획사의 의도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게 비일비재 일어난 일이라 생각하는데 왜 이 이야기들이 유독
네. 네.
이시영.
시영 씨에게만 포커스가 되고 화제가 되고 논란의 중심에 서 있냐가 관건인 거죠.
음. 네.
이 말을 하기 전에 <laughs>
예.
음, 음.
저를 왜 그렇게 경계하세요?
이름, 예.
네.
어.
아니 아까부터 자꾸 제 눈을 피하시더라고요.
예.
네.
눈을 피한다.
<laughs> 아까도 제가 이렇게 잘 좀 부탁드린다고.
뭘 부탁한다는 겁니까? 삼 대 의혹에 대해서 부탁한다는 겁니까? 사 대 의혹에 대해서 부탁한다는 겁니까?
아, 죽겠네 진짜.
예.
쟤 죽었냐?
아니 뭐가?
쟤 죽었냐? 어.
아, 본인이 당당한데 뭐가 죽겠다는 겁니까?
와. 어. 죽겠네.
네. 나이에 대한 부분은 음. 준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고 그래서 이제 오디션을 많이 보러 다녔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이렇게 나이를 먼저 보시거든요.
어.
항상 이제 먼저 하시는 말씀이 야, 너 왜 이제 그냥 결혼이나 하지.
음.
음.
왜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오디션을 보러 다니냐.
음.
아니면 야, 지금까지 이렇게 안 된 거 보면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또 아, 지금까지 뭐 했어?
음.
왜 이렇게, 그러니까 왜 지금까지 이렇게 준비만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런 얘기들. 그러니까 저는 참, 아, 그 이런 얘기 이제 그만 듣고 싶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쓸데없는 얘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저는.
음.
두 살 속인 거였어요? 자기가.
네네네. 예.
음, 스물, 지금 스물여덟인데 스물여섯.
예, 지금 제가 이제 스물여덟인데
달.
거기서도 좀 차이는 나지, 스물여섯.
근데 이제 네, 그렇죠.
근데요, 제가 이제 제 나이가 서른하나인데 스물아홉이랑 완전 틀려요.
예. <laughs>
틀려.
예.
네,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예, 예, 그 아니
네.
그럼
그냥 그렇다고요, 저는요.
그런데 제가 이제 감독님들 뵈고 그럴 때, 아, 스물여섯 살이다 라고 했을 때 더 이상 그런 얘기를 듣지 않았거든요.
아, 딱 두 살 차이인데.
네. 그러니까 야, 결혼하지 왜 그래? 뭐 지금까지 뭐 했어? 그냥 그렇, 그, 예.
제 나이 얘기했을 땐 그 얘기가 많이 나오고.
그냥, 그냥 저는 왜 하필이면 나이 하나 때문에 더 오디션에서 좀 더 안 좋은 결과를 듣거나 뭐
아. 기회도 제공되지 않았다.
실력을 안 보고 나이 때문에 그 불이익을 당했다.
네, 그런 적도 있었고, 네.
근데 그 나이가 그 우결을 하면서 밝혀졌단 말이죠.
응?
근데 그거는 제가 사실 되게 많이 그러니까 억울한 건 있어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그 나이를 뭐 프로필 나이 그거 할 때는 데뷔했을 때도 아니었고 어, 인터넷 사이트에 어떤 배우 이름을 치면 뭐 국내 배우 누구 이렇게 나오잖아요.
프로필 나오죠.
근데 그때만 해도 제 이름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꽃남 이렇게 촬영하고 이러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생겼나 봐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봤는데 생년월일이 팔십사 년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때 저는 진짜로 조금 그런 생각은 했거든요. 아, 이게 좀 마음에 걸리기는 한다.
음.
근데 사실 너무 웃기잖아요. 제가 사람들이 저를 알아봐주는 것도 아니고 저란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내가 뭐라고 나서서 저 사실은 스물여덟 살입니다.
음.
죄송합니다. 이게 너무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어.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치, 그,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렇잖아요.
음.
근데 촬영을 했을 때 사실 전진 씨는 봤을 때 보자마자 그때 딱 든 생각이 와, 이럴 수가 있을까? 저희 학교 선배인 거예요.
어.
같은 오금고 그 선배인 거예요.
음. 어,
고등학교.
예, 예.
고등학교. 어.
그러면서 그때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얘기를 하면서 내가 일부러 나 학교 서-, 후배인데 굉장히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밝힐 수 있는?
그래서 전진 씨 삼 학년 때 일 학년이었다고.
예.
그래서
근데 그게 말 실수로 오해를 받아가지고 나이를
어,
예.
속였고 그 말 실수로 더
어, 말실수로 밝혀진 것처럼.
그러면서
오히려 더 큰 오해를 쌓았던.
제가 저 밥을 먹을 때 이렇게 은근히 말을 했죠. 어, 오빠 나 학교 후배라고.
나 봤어요, 그 장면.
음. 예. 근데 감독님이 저한테 오셔서 시영아 이거 이렇게 방송이 나가면 되게 말이 많을 것 같은데 편집을 해줄까?
음. 음. 어, 이게.
이렇게
어,
오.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아니요 감독님 이거 꼭 내보내달라고.
일부러 얘기한 거다.
예.
밝히기 위해서.
어, 생각이 있었구나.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였죠.
음.
근데 그렇게, 예, 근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막 이렇게 크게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실 줄은 몰랐는데 전 사실 정말 발 뻗고 잤어요.
본인이 의도적으로 풀 건 푼 건데.
음.
수빈 씨 또한 오디션을 볼 때 그 나이 때문에 남자 여자 좀 틀립니까? 좀 피해를 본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나이보다는 얼굴 때문에 피해를 많이 봤어요.
어떤 얼굴, 본인은 어떤 얼굴이라 생각합니까? 본인 알고 있어요, 본인 얼굴은.
아, 선생님 잘생겼는데.
아니 저는요 지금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이 사실 최고예요. 초창기에 제가 광고가 됐어요. 뭐 그 통신사 씨에프 주인공으로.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게 아니죠.
네, 네.
이제.
아니 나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얼마인지 몰라서 그래.
<laughs> 예. 그래서 그때는 뭐 돈, 돈 말고는 그냥 제가 됐다는 거, 메인 모델이 됐다는 거 하나만으로 너무 기뻐가지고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의상을 다 준비해서 갔어요. 근데 갑자기 그 광고주인가 그, 그 딱 오시더니 아, 너무 죄송한데요. 지금 우리 메인 모델이 지금 바뀌어야 될 것 같은 상황이다.
그 무슨 무슨 짓이야?
예, 그 아침에. 그래서 아, 이런 경우가 어떻게 있느냐. 그래서 바뀌었어요.
현장에서요?
예, 현장에서 아침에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뒤에 이제 계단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가서 정말 펑펑 울고 있었거든요.
음.
갑자기 아까 그 말씀하셨던 분이 계단으로 또 다시 오시는 거예요. 음. 저한테 아, 정말 미안한데 우리 뒤에 이렇게 백으로 앉는 사람들이 너무 못해서 그런데 뒤에 뒤에 조금 뒤에 좀 앉아줄 수 있느냐.
아, 가혹하다. 너무하다, 그 사람. 광고주란 사람이 그래요?
그래서 아니, 광 에이전시인가 뭐, 모르겠어요.
가슴이 아프다.
근데
그러니까.
그 박 실장이야 누구야?
<laughs> 예, 아 그래서 예, 제가 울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아, 진짜. 야, 진짜 가혹하다, 그거는. 어, 어, 어.
그래서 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할 짓이 아니지.
했어요?
하고 원래는 면접을 보고 되게 즐거워하는 역할이었는데
어.
음.
뒤에서 면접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바뀌었죠.
예.
아, 나온 건데.
광고 들어왔다고요?
어.
실제로요?
네.
뭐,
최근에 뭐 약국이나 병원도 광고합니까?
어떤, 어떤 쪽으로 들어왔어요?
병원 쪽이 아니면 약국 쪽.
과자하고.
과자.
과자?
어.
야, 세계 삼 대 기타리스트에게 과자 씨에프가 들어왔다고요?
근데
아니, 삼 대 세계 기타리스트가 과자는 너무 가볍지 않습니까?
삼 대 기타리스트는 과자 안 먹습니까?
근데 뭐 이미지가 뭔가 좀 소울이 있고 뭔가 깊이가 있고 하, 고뇌와 절규와 뭔가 어?
응?
아니야, 괜찮아요.
그런 거 안 해도 되지.
예.
<laughs> 그런 거 안 해도 돼.
예.
아, 시영 씨는 오늘 내가 처음 뵀는데 정,
예.
아름다워?
정윤희 씨하고 비슷한 것 같아.
누구?
정윤희 씨.
예전에 정윤이 예.
정윤이 알아요?
와, 누군지, 누군지 알아요?
네, 알아요.
정윤희, 유진이.
최고예요, 최고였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전진 씨도 좀 얼굴에 아니 이거 말하는 예.
아, 전, 아, 전진 씨랑도.
네네. 저희가 또 한동안 부부 생활을 같이 했기 때문에
그런 소리 들었죠?
닮았다.
예, 말투나 동작에 예.
네네네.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 네.
전진 씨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들었어요.
아 진짜 이미지 중에 그런 얘기 들었어 안 들었어요? 예.
어, 둘이 닮았다고?
하면서도 막 이렇게, 예, 잘 어울린다고 닮았다고 그런 얘기도 많이 듣고.
어.
왜요?
아니, <laughs> 내가 보면 안 됩니까 내가? 내가 시영 씨를 바라보면 안 되나요? 오 이상하지.
어.
제가 지금 예? 이제 닮았다 너무 닮았다는 거죠 이제 이게.
뭘 얘기하려고?
근데 이제 왜냐면 전진 씨의 그 노래를 같이 뮤직비디오를 찍고
그렇지.
어, 그랬어요?
예.
어,
그리고 또 또 다른 전진 씨의 노래를 또 피처링 했었단 말이죠.
어허.
어.
어,
시영 씨가 다른 분들과 그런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럼.
어.
그러면 이제 이것은 또 많은 네티즌분들에게는 의혹의 눈길이 가는 거죠. 어, 두 사, 어, 그렇소.
사귀느냐?
이거 바로 이거 이그젝트.
어.
그러니까 그 <laughs> 가상이 아니고 실제.